안녕하세요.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블루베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. 어, 블루베리 하면은 그 푸른색 과일 안에 안토시아닌이, 안토시아닌이 가득한 달콤한 과일인데요. 어, 그 때문에 당연히 눈에 피로를 풀어주고 뭐 눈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은 그 밖에도 어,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부 미용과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데요. 어, 동시에 또 칼로리는 낮아서 백 그램당 오십육 킬로칼로리에 불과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도 어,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간식거리입니다. 어, 이런 달콤, 새콤한 블루베리는 사실 이제 음식뿐만 아니라 어, 의도치 않게 저 무선 산업에도 영향을 크게 끼쳤는데요. 어, 다름 아닌 이름 때문입니다. 지금 당장 휴대폰만 꺼내더라도 그 안에 이제 bx 표시가 있잖아요. 바로 어, 블루투스 표시인데요. 휴대폰뿐만 아니라 뭐 태블릿 장치, 뭐 스마트워치, 헤드셋, 뭐 게임기, 아, 워낙에 많은 곳에서 블루투스가 쓰이고 있는데요. 어, 이 블루투스의 B와 X는 어, 실은 십 세기 덴마크 왕의 치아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덴마크와 노르웨이를 통합한 왕인 어, 바이킹 왕 해럴드 곰왕은 다른 이름으로 해럴드 블루투스 왕으로도 불렸는데요. 블루베리를 워낙 좋아한 나머지 항상 입안 가득해 블루베리가 있었고 그 때문에 치아가 약간 푸른색을 띠었다고 해요. 어, 그것 때문에 블루투스라는 별명이 붙었는데요. 어, 현대에 와서 스웨덴의 전자회사 에릭손이 선이 필요 없는 이제 무선 통신 장비를 이렇게 연결하는 기술을 개발하게 되는데요. 그 과정에서 어, 마치 블루투스 왕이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통일하고자 서로 다른 이런 집단들과 협력하는 것과 좀 비슷하다고, 유사하다고 보고 그래서 지은 프로젝트 이름이 바로 블루투스였습니다. 어, 그 프로젝트가 성공을 했고 그렇게 이어져서 그 기술이 오늘날의 블루투스가 되었는데요. 어, 만약에 근데 해럴드 곰왕이 블루베리 대신에 라즈베리나 뭐 다른 좀 붉은색 과일을 먹었다면은 아마 우리는 지금 블루베리 대신에 어, 뭐 레드투스라고 부르게 되, 되었고, 그리고 지금 우리 당장 스마트폰에는 이런 bx 표시가 아닌 어, 알엑스 표시가 좀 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